加强交流，加强联系，齐地方。 선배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박상대입니다 2024년 12월 3일 22시 30분 대한민국 헌법이 유인당했습니다 민주주의의 긴장이 멈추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께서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국회 앞으로 한달 후에 뛰쳐나와 맹몸으로 개헌군 차량을 막아섰습니다. 국회를 공쇄한 경찰의 항의하에 국회의원들과 보좌진의 국회 진입을 보았습니다. 민주주의의 심장이 다시 뛰요 실패의 소생을 해 주신 모든 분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민주주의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지킨 주역이시오노벨오학상 수상자인 강남 박가는 소년이 온 날을 준비하던 중 1980년 5월 광주에서 희생된 젊은 양학교사의인기를 보고, 현재가 과거를 도울 수 있는가, 삼자가 죽은 자를 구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뒤집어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는가, 죽은 자가 삼자를 구할 수 있는가, 저는 이번 123비상 개헌 내한 사태를 겪으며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답하고 싶습니다. 1980년 5월이 2024년 12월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2024년 12월 3일 23시 개엄사령관는 포고령 1호를 발표했습니다. 포고용 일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유대한민국 내부에 암약하고 있는 아 국가 세력의 대한민국 세계정보 위협으로부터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2024년 12월 3일 2 0 3 0부로 대한민국 전역에 다음 사항을 포고합니다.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 활동을 금한다. 2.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고정하거나정복을 기도하는 일체의 행위를 금한다. 가짜뉴스, 여론 조작, 허위 선동을 금한다. 3. 모든 언론과 출판은 개영사의 통제를 받는다. 현란을 조장하는 파업, 태업, 집회 행위를 금한다. 5. 정공의를기하여 파업 중이거나 의료 현장을 이탈한 모든 의료인은 48시간 내 본업에 복귀하여 충실히 근무하다 위반 시에는 개혁법에 의해 처단한다. 6. 반국가 사역 등 체제 종복 사역을 제외한 전략한 일반 국민들은 일상생활에 불편을 최소화할 수도 있도록 조치한다 이상, 의보고령위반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개혁법 제구조개혁사유과 특별조치권에 의하여 영장없이 체포, 구금, 압수수색을 할수 있으며 개혁법 제14조 벌칙에 의하여 처단합다 이와 똑같은 폭우령이 44년 전에 있었습니다. 1980년 5월 17일 밤 개혁 사령부는 폭우령 식구를 통해 다음과 같은 7가지 세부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모든 정치 활동을 중리하며 정치 목적의 국내외 집행에 시위를 일체 그립니다. 정치 활동 목적이 아닌 국내외 집행에는 를위하여야합니다 단, 광은 상대와 외력인 비정치적 순수 종교 행사의 경우는 예외로 하여 정치적 언은 일체 부여합니다 나, 언론 출판 보도 및 사전은 는 사전 검열을 받아야 하리라 다. 각 대학은 당분간 휴교 조치 후한다 라. 정맹한 이유 없는 직장 깃발이나 해엄및 팡팽이를 임치해 그만하라 마. 유흥비어이 맹주인 유호를 그만하라 유흥비어가 아닐지라도 전현기 국가 원수를 모두 비방하는 행위, 국계와 동일 주장 및 용어를 사용, 선동하는 행위, 공공집회에서 목적 이외의 선동적 발위및 질서를 분란시키는 행위는 일체 부활이다. 바, 국민의 일상생활과 정상적 경제활동의 자유는 외국의 인 출입국과 국내 여행 등 활동의 자유는 최대한 보장. 본 포고를 위반하는 영장 없이 체포, 구금, 수색하여 엄중 처단한다. 1980년 5월의 포모령과 2024년 12월의 포모령 쌍둥이처럼 빼닮았습니다. 유용기영 달려가. 가짜뉴스 여론조작 후위 선동으로 개최되었을 뿐 정치활동을 금지하고 언론 출판을 통제하며 집회와 파업과 폐업을 금지하고 위반하면 처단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1 2상 비상계엄 선포 소식을 접했을 때 1980년 광주가 떠올랐습니다. 당시 계엄군은 계엄 포부 위반을 빌리고 수천 명의 광주 시민들을 체포하고 연행하고 구금했습니다 심지어 학살도 자행했습니다. 그러나 계엄군이 통제하고 있는 언론은 광주의 비극을 단한 글자도 보도하지 못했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해 조항하는 광주 시민들은 불안국도 내도됐습니다 만일 12월 3일 윤석열의 비상 계엄에 분개하여 국회로 뛰쳐나온 시민들이 없었다면 경찰봉쇄를 뚫고 국회 광장을 뛰어넘은 국회의원의 숫자가 모자랐다면 헬기를 타고 국회로 날입한개혁군이 표결전에 국회 개헌군 지휘관들과 군인들이 부당한 명령을 적극 따났더라며 지금 대한민국은 80년 5월의 광주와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국회는 포도령의 근거에 감제해산되고 국회의원들은 개헌국에 체포되어 어딘지 모를 장소로 구분되었을 것입니다. 일부는 고문을 받거나 반국가 세력 또는 정복 세력으로 내몰려 처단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언론사는 개혁군에 의해 통제고 모든 보도 내용은 사전 검열되고 정부를 비판하는 보도는 단한 줄도 내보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검열을 반대하는 언론인은 포고령에 따라 처단 대상이 되었을 것입니다. 정부를 비판하거나 개혁 시민들은 영자 없이 체고 구금되어 군사 법정에서 유죄를 선고받거나 처단되었을 것입니다. 의사들과 종공이들은 직업 선택의 자유를 방해당한채 병원에 묵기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처단되었을 겁니다. 우리가 아는 개혁, 우리가 실제로 겪었던 개혁은 바로 이런. 상상만으로도 아지한 기상개혁이 실제로 선포됐을 때 1980년 5월 광주는 2014년 1 2월의 우리를 이끌었습니다 44년 전고리무원의상황에서도 죽음을 강조하고 개혁문과 맞섰던 광주 시민들의 종입니다 그들이 지키려 했던 민주주의가 우리를 움직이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죽은 자가 살자를 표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광주의 큰 빛을, 큰비주을 줬습니다. 중국 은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시 12상 비상대원으로 명백한 위헌이며 중대한 법률 위반입니다. 헌법이 정한 비상개험의 절차와 요건을 전혀 갖추지 못했으며 헌법의 내란제, 직권 압력 권리 행사제, 특수공무집행방해죄 등과 같이 국민의 생명 및 안전, 국가의 존입과 기능, 국민주권주의, 민주주의와 복지주의를 침해했습니다. 헌법 제77조 제1항은 개혁의 요건을 전시, 사병 또는 이의 준 국가 비상사태에 있어서 병력으로서 군사상의 필요에 응하거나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시나 사병, 이지준 국가 비상사태는 없었습니다. 개업을 선포한 때에는 대통령은 지침없이국회 제77조 제3호 지켜지지 않습니다. 았 비상위험을 소개월 전부터 신일하게 계획하고 준비했으니 북한의 무인기를보해 북한의 도발을 유도하고 공을 품은 원적 탄력으로 이의정 전시 상황을 조성하려 한정황영 애초부터 비상위험이 요건을 맞추지 못한 명백한 위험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개엄군과 경찰은 범법기관인 국회의 기능을 마비하고 범법기관인 국회의원을 체포해 개엄회제 의결을 받으려 했습니다. 비상개영이 선포된 뒤 경찰은 국회를 봉쇄해 국회의원과 부장인의 국회 출입을 방해했습니다. 완전 무장한 개엄군이 국회로 출동하여 본회의장 진입을 시도하였고 총리를 추대한 개엄군은 국회의 문청 유인창을 깨고 국회의 침원을 위협했습니다. 무장회원군과 경찰은 국가선거사업을 충만하는중앙선거관리위원회 청사와 연수원 등을 점령하여 충입을 통제하고 당직군이 휴대폰을 압수했으며 통합선거인경부시스템 서버를 촬영했습니다. 개혁장전에는 최종의 폭파공작원이 투입됐으며 기원부는 체포될 인사를 수감할 장소를 물색했고 법무부는 체포될 정치인과 언론인 등을 수감하기 위하여 장소를 마련하려고 했습니다. 즉, 시비상 비상개혁 선는 위협, 위법, 위법할 뿐만 아니라 대통령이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군대를 동원해 국민 주권을 찬탈하고 행정 권력 뿐만 아니라 이 법과 사법 권력까지 장악하기 위해 권리는 내란의 뿐이다. 윤석열은 이 내란을 지내줄 지 못한 내란의 우두머리 입니다 윤석열은 특수전 사령관과 수도방위 사령관에게 전화를 걸어 사령을 직접 점검했고 국회의원 체포를 직접 지시했으며 위법 위법한 폭보령당이 직접 공보했습니다 곽종근 특수련 사형관에게비염둥으로 전화를 걸어 의결동 적수가 아니다안 치워진 것 같다. 빨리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 끄집어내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홍 장관 국가공무원 제1차장에게 전화를 걸어 이번 기회에 다 잡아들여 싹다 정리해 하며 국회의장, 국회의원 등 정치인, 전 대법원장 및전 대법관 등 법조인, 방송인 시민사회 인사권에 대한 집필을 지시했습니다. 경찰이 장악할 대상 기관과 인물이 느끼는 문서를 경찰청장에게 발행하도록 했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12.3 비상경 내란 상태로 흐러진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는 것이 국회의 책임입니다. 윤석열은 12.3 비상경 내란을 일으켜 헌정질서를 마비시켰습니다 헌정질서를 파기한 윤석열을 타핵하는 것은 헌정질서를 회복하는 길입니다. 국회는 헌정질서 회복을 위해 법법이위여한 권한을 윤석열의 증오를 정리시켜야 합니다. 이 길이 비상비용 사태를 가장 빠르고 질서 있게 수습하는 방법입니다. 윤석열은 정상적 증오 수행이 불가능합니다. 12월 3일 위험 위법한 비상비용 선거 12일 대국민담화에서부터 말하는 것처럼 극단적 망상에 사로잡 이성적 사고와 합리적 판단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즉각 그 직무를 정리시키않 한다면 또다시 어떤 무모한 일을 저지르지알수 없습니다. 당장 직무 정지시키는 것이 바로 국민과 나라를 위한 길입니다. 윤소열은 대한민국 최대 리스크입니다. 지2상기상기내대한학케는 우리나라의 경제, 외교, 안보, 국경에 큰충격탄을 가했고 지난주 탄핵이 불방하면서 위기는 더욱 종폭되었습니다. 다시 탄핵안이 부열된다면 대한민국은 회생 불가능한 상태로 진입할 것이 자명합니다 미국을 비롯한 전세계 자유민주국가들이 대한민국의 행정질서 파괴와 민주주의 위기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파괴가을 가려함으로써 대한민국의 행정질서와 민주주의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전 세계에 보여줘야 합니다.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마지막 기회입니다. 역사의 문을 입찰하는 것 신용자랑을 붙잡으십시오 헌법 제1조 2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제1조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헌법 제40여조 2항 국회의 의국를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진군 합니다. <laughs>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의원으로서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국가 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찬성 표결을 내주시십시오. 국가적 위기 앞에 당민당락을 앞세우는 것은. 국민에 대한 반역이자 헌법상 국회의원의 책임을 저버리다는 행위입니다. 엄중한 치각에 절박한 심정으로 호소됩니다. 대한민국의 명운이 국회의원 한분한 한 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에게 찬성한 것으로 헌정질서를 파괴하는 자는 반드시 반받한다는 역사적 교훈을 남겨주시기 바니다 고소드립니다. 당에게 찬성함으로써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을 국민으로부터 갖는다는 헌법 정신을 실현해 주시길 호소드립니다 당에게 찬성함으로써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확고하다는 점을 세계에 만방에 보여 주시길 호소드립니다 제통이 3원의 이 이상의 참석으로 의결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